아, 골든글러브 아, 십이월 구일 저녁에 열릴 예정입니다. 아, 다 모르겠고 딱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 뭡니까? KIA 타이거즈는 한 명도, 단 한 명의 수상자도 없을 것이다. 제 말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야, 이 놀고 싶다야. 네가 야알못이기는 해도 KIA에는 진심이구나 싶으신 분들은 하이프도 살포시 부탁드립니다. 자, 메이저는 어, 각 포지션별로 빠따가 좋은 선수는 실버슬러거, 수비가 좋은 선수는 뭐예요? 골드글러브. 우리는 이제 골든글러브고 이쪽은 골드글러브입니다. 골드글러브를 줘요. 우리나라는 확실하게 이거 두 개를 나눈다기보다는 그냥 좀 포지션에서 제일 잘하는 선수를 주는 느낌이기는 하죠. 음. 공격을 보내 수비를 뭐 아예 안 보는 건 아니네, 이런 거 아무 필요 없어요. 왜냐면 기자들 투표예요. 그냥 지들 꼴리는 대로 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스탯을 들이미는 것도 뭐, 뭐 부질없는 짓이기는 하고요. 일단 케이비오는 어, 수비는 특히 수비 세이버 지표는 신뢰할 만한 어떤 데이터 자체가 뭐 없는 것도 맞고, 그걸 뭐 여기서 맞다 틀리다 뭐 상의 권위 이런 걸 다 따지는 거는 진짜 쓸데없는 소모전이기 때문에 오늘 방송에서는 그동안에 케이비오 골든글러브를 봐오면서, 우리가 야구를 또 봤다면 봤잖아요, 나름대로. 어, 봐오면서 생긴 관성에 따라 이 사람의 촉이라는 게 있지. <laughs> 야, 우리나라 기자놈들에 의하면은 얘 줄 것 같다. 어, 그런 어, 촉대로 받을 것 같은 예상 수상자를 이제 선정하고, 그다음에 이제 놀고 싶다가 생각하는 픽, 아, 골든글러브가 아닌 소위 그 빵꾸글러브. <laughs> 어, 내가 주는 거니까, 야알못이가 주, 야알못이 주는 거니까 빵꾸글러브, 빵꾸글러브 수상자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음. 자, 얼마나 개판일까 뭐 여러분도 보시면 되겠죠. 어. 자, 우선 포수, 포수입니다. 규정 타석을 채운 포수가 리그 네 명이에요. 양의지, 박동원, 강민호, 장성우 딱 네 명인데, 기아는 이제 한준수랑 김태군이 번갈아 가면서 경기 출장하기 때문에 규정 타석을 채운 포수는 없고요. 일단 공격에서 양의지가 그냥 예, 압살을 해버렸습니다. 백삼십 경기 출장에서 오피에스가 와 영 점 구삼구, 홈런 스무 개 깠어요. 더블유알씨 플러스가 백육십이 점 팔, 말이 됩니까? 이게 경이로운 숫자입니다, 진짜. 와, 박동원이 백삼십구 경기, 예, 백삼십구 경기 오피에스 영 점 칠구칠. 사실 포수가 영 점 칠구칠을 까는 것도 말이 안 돼요. 어, 홈런 스물두 개, 더블유알씨 플러스가 백이십일. 박동원이 진짜 오월달, 그러니까 리그 초반만 하더라도 미친 타격감을 선보이면서 드디어 강민호, 양의지, 강민호, 양의지, 강민호, 양의지 이 포수 양강 체계를 드디어 참치가 깨는구나. 어, 드디어 올해 골든글러브를 박동원이 타는구나 했는데, 아, 유월달에 좀 평범해지더니 칠, 팔월에 완전 죽을 쓰면서 추락했죠.
반면에 양의지는 삼월과 오월을 제외하면 이 타석에서의 생산성이 굉장히 꾸준했습니다. 네, 포수 골든글러브는 아마 양의지가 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저는 이건 좀 잘못된 수상이라고 생각하고 박동원 입장에서는 좀 많이 억울하다 이렇게 봐요. 일단 포수로서 수비 이닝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네, 박동원이 이십오 시즌에 포수로 소화한 이닝이 구, 구백삼십팔 점 일 이닝이에요. 그러니까 리그 일 위거든요. 이 위인 엔씨의 김형준이하고도 삼십이 이닝 정도가 차이나고, 삼십이 이닝이면 이게 몇 경기예요. 어, 그냥 짱깨식으로 때렸을 때 이게 네 경기 정도 차이가 나죠. 양의지요? 양의지 칠백이십육 이닝으로 리그 칠 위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케이비오의 골든글러브가 수비는 차치하고 공격력으로 평가받는 경향이 짙다 하더라도 포수 양의지는 냉정하게 유통기한이 지났어요. 그러니까 포수, 영어로는 캐처죠. 공을 받는 포지션이잖아. 근데 공을 잘 못 잡아요. 어, 패스나인 스탯, 그러니까 패스나인 얼마만큼 투수가 던지는 폭투, 와일드 피치, 그 다음에 포수가 공을 빠뜨리는 뭐 패스트볼, 이거를 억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냐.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 건데, 박동원이 이 할 오 푼 구 리, 김태군의 이 할 일 푼 구 리, 칠십이 경기 이상을 뛴 포수들을 기준으로 했을 때 박동원이 이 할 오 푼 구 리, 김태군이 이 할 일 푼 구 리, 김태군이 일 위고 박동원이 리그 이 위예요. 가장 안정감 있는 수비를 자랑한 포수 중에 하나가 박동원이다. 반면 양의지는 오 할 팔 푼 삼 리, 이제 공을 너무 많이 흘려요. 어, 우리 준수는 물론 거기도 안 되는 리그 거의 칠십이 경기 기준으로 했을 때 리그 꼴찌가 우리 한준수기는 한데, 양의지가 박동원보다 나은 스탯은 도루 저지율밖에 없어요. 양의지가 이십오 점 팔 퍼센트, 박동원이 이십일 점 이 퍼센트로 양의지가 앞서지만 수비인이 그리고 패스나인 수치로 봤을 때 양의지가 포수 골든글러브에 어울리냐라고 누가 묻는다면 제 대답은 아니요예요. 양의지는 여전히 놀라운 타자는 맞아요. 그러나 이제 포수는 아니다. 물론 두산 베어스 같은 팀의 김기연이 양의지만큼도 포수로서 어떤 기량이 공수 모두 부족하기 때문에 꾸역꾸역 서른여덟 살의 양의지를 포수로 쓸 수밖에 없는 뭐 가슴 아픈 사연이 있는 건 아는데, 아, 근데 이게 좀 그래요. 그래서 골든글러브는 양의지, 놀고 싶다의 빵꾸글러브는 박동원, 예, 요렇게 정리되겠습니다. 박동원 선수가 뭐 혹시라도 이 방송을 보고 있다라면 좀 심심한 위로를, 예, 얻어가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럴 가능성은 없겠죠. 네. 자, 르윈 디아즈, 이건 뭐 이견의 여지가 없습니다. <laughs> 이견의 여지가 없다. 볼 것도 없죠. 어, 일단 오십 홈런, 홈런 킹이 백사십사 경기를 다 뛰었어. 어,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이 위자 그 후보에 들어가는 오스틴이 백십구 경기, 위즈덤이 백십구 경기. 이제 뭐 변변한 경쟁자들조차 없었죠. 네, 백십육, 백십구 경기를 뛰었는데, 아, 홈런 오십 개를 깐 디아즈는 백사십사 경기를 다 뛰어버렸다. 얘는 진짜 골든글러브 내일 받고 집에 가려고 출국을 안 한 건지, 아, 집에 안 가고 있는데 계속 대구에 지금 체류하고 있죠. 한국을 너무 사랑합니다. 귀화 시험을 준비하는 건 아닌지 좀 그래요. 어, 골든글러브도 디아즈, 놀고 싶다의 빵꾸글러브도 디아즈. 아, 이견이 없습니다. 자, 이루수 날려버려, 날려버려, 날려버려. 안타 신민재. 통합 우승팀의 프리미엄이라는 것도 분명 골든글러브에는 예, 적용이 됩니다. 어, 물론 기자단의 투표가 정규 시즌이 끝난 시점에서 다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지금 뭐 우승까지 연결은 안 되겠지만 정규 시즌 일 위 팀의 프리미엄이라는 거는 뭐 분명히 있어요. 케이비오 규약집을 보더라도 뭐 가장 빼어난 성적을 준 선수, 그 다음에 뭐 인기 요소도 그 안에 포함되기 때문에 이런 서사적인 부분도 분명히 기자들이 감안을 해서 투표를 한다. 뭐 이게 이제 정설이죠. 네. 거기다가 스탯에서도 신민재가 라이벌로 지목되고 있는 박민우에게 뭐 하나 밀리는 게 없어요. 일단 출장 경기 수가 신민재 백삼십오 경기, 박민우 백십칠 경기, 여기서 끝났습니다. 오피에스는 박민우가 영 점 팔일공. 와, 박민우가 대단하긴 하네요. 어, 키스톤을 보면서 시즌 영 점 팔이 넘는 오피에스 기록 대단한 거죠. 근데 신민재도 영 점 칠칠칠. 신민재가 오월까지 엄청 부진했어요. 음. 근데 유월부터 boost up 하면서 팀의 통합 우승 일 등 공신 역할을 했다. 더블유알씨 플러스는 백이십팔 점 팔로 백이십삼 점 삼의 박민우보다 오히려 좀 신민재가 높고요. 아, 근데 신민재가 진짜 대단합니다. 구십일 퍼센트라는 극강의 컨택률을 바탕으로 putaway 확률 구 퍼센트. 그러니까 putaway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타자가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삼진을 얼마만큼 당하냐, 요 퍼센테이지인데 투 스트라이크를 선점당한 상태, 굉장히 불리한 상황에서도 정말 끈질기게 타석에서 버티면서 어떻게든 인플레이 타구를 만들거나 아니면 볼넷으로 출루하는 능력이 대단합니다. 신민재 이십오 시즌 삼진율 십 퍼센트, 십 점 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 볼넷률은 반대로 십일 점 오 퍼센트예요. 자, 극강의 똑딱이가 무엇인가 라는 거를 보여준 한 시즌이었다. 저는 이렇게 평가하고 싶고요. 이거 뭐 골든글러브도 저는 신민재라고 생각하고, 놀고 싶다가 수여하는 권위라고는 일도 없는 빵꾸글러브도 아용은 신민재다. 아, 신민재 축하합니다. 자, 삼루수 에, 송성문 역시 이견이 없죠. 아, 근데 리그에 우리나라 지금 삼루수들의 출장 경기 수를 한번 보면 놀라워요. 송성문이 백사십사 경기를 다 뛰었는데 노시환 역시 백사십사 경기를 다 뛰었고요. 문보경 백사십일 경기, 엔씨 다이노스의 김휘집도 백사십이 경기. 아, 이 철강왕들만 모였습니다. 이런 리그 삼루수들에 비해서, 아, 광주에서 지난 시즌 엠브이피를 탄 어떤 삼루수는 꼴랑 이번 시즌 서른 경기만 뛰었다는 이런 나쁜 소리를 아, 하면 안 되겠죠. 네, 아무튼 지금 이래놓고 내년 더블유비씨를 출전하겠다 이런 설레발을 치고 있는데, 아무튼 그거는 뭐 따로 이야기를 하고요. 마음이 아주 불편합니다. 원래라면 우승 프리미엄이다 뭐다 해갖고 문보경을 밀어줄 만도 한데, 아, 송성문의 지금 성적은, 올해 성적은 뭐 리그 엠브이피 후보 중에 하나로 꼽아도 손색이 없기 때문에, 아, 그렇잖아. 어, 아니 뭐 엠브이피를 준다라는 게 아니라 많은 엠브이피 contender들 중에 하나로 뽑혀서 토론해 볼 수 있는 수준은 아니냐, 그런 이야기지. 아, 맞잖아요. 그죠? 삼루수 내야수로서 또 송성문이 또 얼마나 수비가 좋아요. 근데 홈런이 스물여섯 개, 이루타가 서른일 개, 서른일곱 개, 거기다 도루도 스물다섯 개로 이십, 이십을 달성한 유일한 리그 삼루수입니다. 오피에스가 영 점 구일칠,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육십사 점 일. 홈런왕 르윈 디아즈보다 이제 스태티즈 기준으로는 더 이제 더블유알씨 플러스가 높게 찍히긴 했는데, 이건 스태티즈의 더블유오비에이를 산출하는 방식이 좀 논란이 있죠. 파크 팩터가 너무 과하게 좀 보정된다 이런 이야기가 과거부터 있기 때문에 그걸 차치하더라도 진짜 송성문의 올 시즌의 이 생산성은 진짜 어메이징했습니다. 과연 스토브리그 때 포스팅으로 메이저 진출이 가능할 거냐 좀 궁금하기는 해요. 만약 포스팅이 불발된다 그럼 진짜 이정후, 박병호, 김하성, 강정호 그 누구도 못해본 명실상부 리그 슈퍼스타 원클럽맨, 키움의 원클럽맨 프랜차이저가 탄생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겠어요. 아, 트레이드요? <laughs> 그건 좀 너무 과격하다. 키움 팬들 가슴에 대못 박는 이야기는 지금 시점에서는 no no요. 자, 골든글러브 송성문 확정이요. 놀고 싶다 빵꾸글러브도 송성문. 자, 이제 논란의 여지가, 아, 나 혼자 있나? 자, 유격수를 한번 가봅시다. 자, 유격수 김주원, 박성한, 이재현까지가 아마 후보인데, 박찬호는 올해 공격 지표가 좀 밀려서 여기 끼기에는 좀 부담스러워요. 아, 그리고 일단 이적을 했잖아요. 팔십억을 받았고, 그러니까 그걸로 퉁치고 서울에서 자가사는 두산 다니는 박찬호야 좋냐. 일단 김주원이 백사십사 경기 풀 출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피에스가 영 점 팔삼공. 이건 뭐 김하성입니다. 거의 장타율이 영 점 사오일. 이런 유격수를 우리가 다시 보네요. 도루가 마흔네 개예요. 이거 뭐 답이 안 나옵니다. 빼뱀 이재현이가 백삼십구 경기를 뛰었고요. 얘도 장타율이 영 점 사이칠인데 홈런은 이제 김주원보다 하나 더 많은 열여섯 개. 근데 이재현은 이제 도루가 많은 선수는 아니에요. 김주원이 정말 툴가이고 골든글러브는 어떻게 봐도 김주원이 가져갈 것 같아요. 근데 빵꾸글러브는 생각이 좀 다릅니다. 일단 놀고 싶다의 빵꾸글러브 수상자는 이재현. 예, 이재현 빼뱀의 손을 좀 들어주고 싶거든요. 일단 수비 이닝을 보면 김주원이 천백육십육 이닝을 소화했고 이재현이 천백십칠 이닝으로 당연히 이제 풀경기를 소화한 김주원이 제일 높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김주원의 이제 올 시즌 수비 실책 스물아홉 개는 너무 많아요. 그리고 숫자보다도 중요한 거는 어떤 공을 실책하냐를 봐야 되는데 실책이 나오는 장면들이 좀 너무 평범하고 기본적인 것들에서 나오는 실책이 많았다. 소위 야수가 집중력을 잃었을 때 나오는 좀 어이없는 실책들이 김주원이 올해 굉장히 많았어요. 음. 아, 그냥 봐도 야, 쟤 왜 저래? 라는 이런 실책이 많았고 또 그런 것들이 팀의 어떤 결정적인 패배로 연결되는 비율이 생각보다 좀 많았습니다. 저는 김주원이 수비를 못하는 유격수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어, 툴가이, 어깨도 좋고 민첩하고 좋은 풋워크와 부드러운 핸들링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수비를 잘하는 친구라는 데는 동의해요. 그러나 이십오 시즌에 김주원은 그렇게 평가받기에는 퍼포먼스가 너무 안 좋았다. 음. 공격력이 일취월장한 것과는 달리 수비만큼은 이십사, 이십삼 시즌에 비해서 좀 굉장히 형편없었다라고 평가하고 싶고요. 도대체 어떻게 수비상을 받은 건지 아주 의아할 정도로 어, 김주원의 올해 수비는 공격과 달리 좀 많이 별로였어요. 어, 이런 건 진짜 상의 권위를 생각해서라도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유격수라는 포지션의 특성을 고려했을 때 놀고 싶다의 빵꾸 글러브는 그래서 보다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준 이재현에게 주고자 합니다. 공격 생산성에서는 뭐 너무 많이 밀렸죠. 너무 많이 밀렸지만 또 수비를 두 명의 둘의 수비를 놓고 보면 올해는 또 같은 레벨로 두기에는 좀 민망할 정도로 이재현이 나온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저는 유격수라는 포지션에서는 수비 쪽을 우선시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재현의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이재현이 뭐 공격에 있어서는 김주원과 나란히 평가받기 뭐 확실히 부족했죠. 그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인정인데 수비 안정감이라는 측면에서 훨씬 뛰어났기 때문에 이재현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뭐 앞으로는 크보에서는 거의 두 선수가 어 매년 리그 최고의 유격수 자리를 두고 경쟁할 것으로 보이고요. 아, 유도영이요? 아, 그건 좀 나중에 실제로 보게 되면 <laughs> 그때 이야기하자. 자, 이제 외야수입니다. 음. 먼저 저는 여기, 여기 외야수 자리는 놀고 싶다의 빵꾸 글러브부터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저는 우선 박해민은 무조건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입장이에요. 어. 외야수 중에 백사십사 경기를 전부 뛴 선수, 박해민과 롯데의 빅터 레이예스 단 두 명이에요. 그러면서 박해민은 오피에스 영 점 칠이오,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십오 점 칠, 도루 마흔아홉 개, 수비요? 젠슨 황한테 그 양반 돈은 좀 있냐 이렇게 묻는 거랑 비슷한 거죠. 이 정도면 리그 최고의 외야수로 봐야 하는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그리고 뭐 안현민, 구자욱, 문현빈, 김성윤, 빅터 레이예스 등이 두 자리를 차지할 텐데, 안현민 선수에게 미안하지만 놀고 싶다의 빵꾸 글러브에 안현민의 자리는 없습니다. 프로야구라는 데일리 스포츠에서 최고의 덕목은 저는 꾸준함이다라고 보거든요. 투수에게는 이닝 소화, 야수에게는 이제 경기 출장이 최고의 덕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뭐 홈런 개수, 비율 스탯 다 중요하죠. 근데 점점 좀 이런 꾸준함의 미덕이 퇴색되는 것 같다. 물론 안현민 정도의 넘버라면 뭐 상을 받아도 괜찮아요. 어, 골든슬러브, 골든글러브 받을 수 있고, 아, 받는다라고 봅니다. 음. 아, 뭐 백십이 경기 뛰면서 홈런 스물두 개 까고 미친 볼삼비에다가 팔십 타점, 오피에스 일 점 영일팔, 이런 몬스터 시즌을 보낸 안현민이 내년에 또 어떤 역사를 쓸지, 아, 저도 굉장히 궁금해요. 근데 안현민보다 서른 경기를 더 뛴 구자욱도 뭐 오피에스 영 점 구일팔에 구십육 타점을 때렸어요. 저는 구자욱도 충분히 자격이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 다음에 빅터 레이예스. 롯데가, 롯데자이언츠가 빅터 레이예스와 재계약을 해야 되냐라고 저한테 묻는다면 부정적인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이 선수 수비가 굉장히 좋지 않기 때문에 걸음도 좀 느리고 장타력, 홈런 생산성도 좀 문제가 있죠. 그런데 안현민, 구자욱, 문현빈이랑 비교하는데 레이예스가 수비력 때문에 그렇게 평가절하될 필요는 없고요. 한 시즌 가장 뛰어난 외야수를 꼽는데 빅터 레이예스는 그 후보로 충분히 거론될 만하다. 백팔십칠 개의 안타. 외야수 이제 리그에서 가장 많은 안타를 때려낸 선수죠. 인플레이 타구를 생산했기 때문에 뭐 상을 받을 수도 있고, 저는 동행 내년에도 외국인 선수로 재계약적인 측면에서는 부정적인 입장이지만 올 시즌 이 선수가 생산한 생산력에 대해서는 인정해주는 입장이기 때문에 저는 레이예스에게 빵꾸 글러브를 수여하고 싶습니다. 근데 저의 의견과는 굉장히 다르게 골든글러브 세 자리에 안현민 자리는 무조건 있을 거예요. 그 정도로 뭐 정말 놀라운 넘버를 찍어냈고, 또 스토리를 좋아하는 예, 기자 양반들의 특성상 한화이글스를 정규 시즌 이 위로 이끈 그 중심에 있는 북일고 충청파암 이제 로컬보이죠. 문현빈에게도 오히려 한 자리를 좀 가, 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백사십일 경기를 소화했고 문현빈도 오피에스 영 점 팔이삼, 홈런 열두 개, 삼 년 차에 드디어 재능을 꽃피웠다. 마지막 한 자리를 두고 뭐 구자욱, 김성윤, 박해민, 레이예스 네 명이 격돌할 것 같은데, 아, 저는 어떻게 봐도 좀 구자욱이 그래도 한 자리 들어가서 상을 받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자, 지명타자 예상이고 지랄이고 수상자는 삼성 라이온즈, 삼성 라이온즈, 삼성 라이온즈의 최형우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최형우 아니죠. 삼성 라이온즈의 최형우. 뭐 놀고 싶다의 빵꾸 글러브 픽도 최형우고요. 코멘트는 생략하겠습니다. 네, 광석이 형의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이 노래를 좀 부르고 싶네요. 마지막으로 투수 후라도와 폰세. 아, 저 개인적으로 선발 투수의 이상형이라고 할 수 있는 투수가 바로 아리엘 후라도거든요. 찌양 같은 이닝 소화력. 어, 정말 찌양이 먹방하는 것 같은 그런 이닝, 괴물 같은 이닝 소화력을 후라도가 보여주고, 그리고 진짜 에이스의 어떤 표본 같은 투수가 또 코디 폰세라고 보는데 압도적인 구위로 상대팀 타자들을 씹어먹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죠. 네, 정규 시즌 엠브이피잖아요, 폰세는. 근데 이걸 폰세가 골든글러브를 못 받으면 아, 이것도 문제가 있는 거죠. 예, 골든글러브도 코디 폰세고 놀고 싶다의 빵꾸글러브도 폰세다. 폰세 부디 토론토에서 행복하고 부상 없이 오래오래 행복야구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사를 보니까 뭐 폰세가 어, 케이비오에서 한화 이글스와의 동행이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고 마음에 들고, 나중에 시간이 한참 지나서라도 본인 커리어에 한 시간, 한 시즌 정도는 더 한화 이글스에서 보내고 싶다, 뭐 이런 인터뷰를 했는데, 그냥, 그냥 립 서비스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한화 팬들이 들으면 좀 굉장히, 음, 또 감동을 느낄 만한 그런 코멘트를 남겼어요. 자, 이렇게 내일 있을, 어, 골든글러브 예상 수상자들과 또 제가 개인적으로 상을 주고 싶은 빵꾸글러브 수상자들까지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진짜 이십오 시즌이 네, 마감이 돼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요 상까지 받고 나면 뭐 케이비오의 공식적인 어떤 그런 수상 뭐 이런 것도 이제 많이 줄어들고 야구 이야기가 이제 좀 별로 할 게 없어지는 그런 시즌으로 가죠. 이제 외국인 선수가 아직 결정되지 않은 기아와 롯데 같은 팀들은 좀 바쁠 것 같고요. 아시안 쿼터도 좀 정해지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에프에이 아직 팀을 정하지 못한 열 명의 선수들, 선수들의 거취. 근데 아무래도 좀 많이 매력은 떨어져요. 그래도 대역급들은 거의 다 정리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진짜 이십오 시즌이 마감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하이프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놀고 싶다였습니다. 안녕.